정말 한 번만에 매끈매끈 보들보들 해지냐고요? 진짜로 촉촉하면서 반짝반짝 윤기가 나냐고요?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바른다, 문지른다, 피부를 확인한다. 줄줄줄 밀려나온 후 반짝반짝 윤기가 도는 피부. 시커먼 때가 나온 후 뽀얗고 하얗게 변한 피부. 허연 각질이 후두둑 떨어진 후 매끈매끈 촉촉해진 피부.
봐요. 이렇게 매끈매끈하고 촉촉한데.
코 주변이나 턱의 피지 각질 같은 것도 깨끗해지고.
특히 가을, 겨울엔 꼭 있어야 돼요.
근질근질 가렵고 버석버석했던 몸이 후두둑 십 년 묵은 때까지 속 시원하게 촉촉하고 보들보들 뻣뻣한 팔꿈치 허옇게 일어나는 발과 손도 반짝반짝 탱탱하게 오돌토돌 종아리 거친 무릎도 쫙쫙 후두둑 윤기 도는 매끈 피부로 변신. 쫙쫙 갈라지고 거칠거칠 일어난 뒤꿈치 발바닥도 통쾌하게 벗기고 나면 아기발처럼 부드럽고 매끈하게 매끈 촉촉 피테로마 때박살 필링 젤. 돌아온 피테로마의 계절, 여러분의 때와 각질 피부 고민을 말끔하게 해결하시라고.